안녕하십니까. 충남연구원 과학기술진흥본부의 김진수 미래전략부장입니다. 상대방의 침략에 대한 국가방위를 목적으로 직간접적으로 사용되는 무기, 그러니까 무기를 만들려면 그 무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부품도 필요하고 소재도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다 아우르는 생산에 종사하는 그런 산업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남북으로 분단된 이래 1971년에 당시 주한 미군이 약 2만 명을 좀 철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정부가 자주국방을 목표로 방위산업을 좀 주도적으로 육성을 해야 될 그런 필요성을 느끼게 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첨단 무기 개발과 생산에 집중하게 됐고요. 발전의 또 결정적 계기가 된 불곰 사업이라는 사업이 있었습니다. 1991년 우리나라 정부가 당시 소련, 지금의 러시아에 경제협력 차관을 빌려준 뒤 돌려받지 못한 그 일부를 러시아 무기로 대신 받기로 한 국가 사업을 말합니다. 러시아의 그 최신 무기와 기술을 우리나라가 좀 확보하게 됐고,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나라 방위산업 발전에 또 하나의 그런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2022년 방산 수출이 173억 달러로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언론에서도 우리나라 방위산업에 대해서 좀 관심을 좀 표명하게 됐는데, 미국 CNN은 한국이 방위산업의 메이저 리거가 되었다. 그리고 영국의 로이터 같은 경우는 한국이 방위산업의 주력을 내수에서 수출로 이렇게 전환했다, 계속해서 이행하는 과정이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국가 안보에 따른 비용이 항상 문제다라는 그런 인식이 강했거든요. 지금은 이거를 하나의 그런 산업으로 인식을 좀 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세계 기업들이 좀 소재하고 있는 경남, 창원, 경북 구미 이런 지역들도 방위산업이 해당 지역의 지역 경제를 선도하는 산업으로 인식하면서 체계 기업들과 손잡고 다양한 사업을 좀 추진하고 있고, 작년 6월에 논산에 ADD 산하 국방미래기술연구센터를 유치했습니다. 인공지능 무인체계 운용, 그리고 로봇체계, 화학 생물학 군용 전지 특수 성능평가 연구, 그리고 국방 차세대 에너지 연구 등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5월에 태안의 무인기 등 미래항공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국방미래항공연구센터도 유치를 했습니다. 전국에 이제 분산되어 있는 무인기 연구개발 시설을 집적시켜서 무인기 등 항공 분야 종합연구의 실험이라든지 실증하는 그런 시설로 좀 활용될 그런 예정에 있고요. 금년 1월에 최종 승인된 우리나라 최초의 국방산업 중심의 국방국가산업단지가 논산에 조성되기 시작하였습니다. 국방미래기술연구센터와 연계된다면 논산 지역의 그런 국방 R&D가 좀 활발히 진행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가 좀 될 수 있겠고요. 지난 또 8월 달에는 건양대가 글로컬 대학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향후 5년간 1,000억 원의 국비를 지원받게 되었는데, K국방의 선도대학을 비전으로 세운 만큼 국방산단하고 그리고 국방미래기술연구센터라든지 협력의 그런 활성화가 더욱더 활발히 진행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충남 계룡에는 그런 3군 본부가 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헤드쿼터로서의 역할을 이 충남에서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군과의 그런 네트워킹이 조금 더 체계화되고 고도화가 된다면 방위산업이 더욱더 활발히 진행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방사청이 현재 방산혁신클러스터 공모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5대 신산업을 한 5가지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드론, 인공지능, 그리고 유무인 복합, 로봇. 이 충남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차 생산량이라든지 생산 능력은 전국 3위, 반도체 수출액 비중은 43.3%, 반도체, 디스플레이, 자동차, 부품 산업 등 방위산업 관련의 전후방 산업이 충남도에 집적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천안, 아산을 중심으로 나름대로 지역경제가 활성화되어 있는 반면 남부권이라 할 수 있는 계룡, 논산은 기업 활동이 좀 상대적으로는 좀 저조한 그런 상황입니다. 국방과 관련된 그런 역량들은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방위산업 육성을 통해 도내 균형 발전을 추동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민선 8기의 권역별 공약을 살펴보면 논산, 계룡 일대를 국방특화 클러스터 활성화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공약 그런 이행에 따른 지역경제 활성화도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